안녕하세요, 배불뚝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 이십오 년 열한 번째 목표 도전 기필코 할 수 있다 삼 일차입니다. 그렇지. 오십구 일 남았습니다. 새해 일월 일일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도 잘하고 있고 용기 선언문도 잘 외치고 있습니다. 오십구 일만 더 해낼 수 있다면 일 년 목표를 채울 수 있을 겁니다. 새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말일까지 기필코 해내고야 말 것입니다. 기필코 할 수 있다. 기필코 해낼 수 있다. 기필코 할 수 있다고. 조금만 더 파이팅 해보자. 원래 하던 대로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하다 보면 즐거운 마음으로 실행만 할 수 있다면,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무조건 해낼 수 있을 것이다. 그렇지. 나이스. 맞습니다. 기필코 해낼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도 너무나도 잘해오고 있기에 저는 기필코 해낼 수 있습니다. 나이스. 이십오 년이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. 일월부터 시월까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린 듯 싶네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십오 년 동안 목표들을 잘 이루고 계실지 너무나도 궁금하네요.
저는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. 용기와 자신감, 실행과 꾸준함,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! 기필코 할 수 있다! 기필코 할 수 있다! 기필코 해내고야 말 것이다! 나이스! 역시 운동을 하면 용기와 자신감이 솟아 오르네요. 나머지 십일월, 십이월 꼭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 모두 모두 꼭 해내는